안녕하세요. 재민이의 신악TV입니다. 재민이의 신악TV는 국악의 대중화와 세계화를 지향합니다. 국악은 현대인에게 인기가 없습니다. 대중 가수들은 대중의 갈채를 받는 인기 스타이지만, 저 같은 국악 성악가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국악을 배우고 듣는 시간이 너무나 적은 것도 커다란 이유일 것입니다. 학교에서 더 많이 국악을 공부하고 감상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국악을 좋아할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 말고 국악 자체에도 현대인이 매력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국악의 단조로움 때문입니다. 아악은 서양음악처럼 7음을 활용하지만, 향악은 5음밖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소설가들은 문장에서 단조로움을 피하기 위해 같은 단어를 중복하지 않고 새로운 단어를 쓰려고 노력합니다. 악곡에서 음을 적게 쓴다는 것은 적은 어휘로 문학작품을 만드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7음에서 변치와 변궁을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향악은 변화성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조선 후기로 넘어가면서 사정은 악화되었습니다. 향악의 평조는 5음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계면조는 5음 중 한 음 또는 두 음을 상실하여 음이 더 적어졌기 때문입니다. 향악에는 두 가지 선법이 있습니다. 평조는 치가 중심인 음계이며, 계면조는 우가 중심인 음계입니다. 조선 말엽에 이르러 평조는 그대로 5음 음계를 갖추고 있었으나, 계면조는 대부분 5음 음계에서 3음 음계 또는 4음 음계로 변질되었습니다. 향악에서 평조 악곡은 별로 없습니다. 반면 가곡의 계면조, 종묘제례악 중 정대업, 영산회상, 정읍 등 대부분은 계면조입니다. 나아가 판소리를 비롯하여 시나위, 가야고 산조, 거문고 산조, 십이작가, 각도의 민요, 무학에 이르기까지 오음음계인 평조는 거의 찾기 힘들 정도로 희귀하며 대부분의 악곡은 변질된 계면조입니다. 오음음계로 구성된 음악에서도 변화를 느끼기 어려운데 3음 또는 4음 음계에서 더욱더 단순함을 피하기 힘들 것입니다. 장상훈 교수와 황준헌 교수는 계면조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과정을 고악보 분석을 통해 보여줍니다. 영산회상의 원형은 현행 영산회상 중 첫째 곡인 상영산입니다. 영산회상의 최고 악보는 이수삼산 제본근보에 실려 있습니다. 영산회상은 이 악보에 우조 계면조로 기록되었고 이후 많은 고악보에 동일한 악조명으로 적혀 있습니다. 영산회상은 원래 노래로 불렀습니다. 황준헌 교수는 원래의 영산회상의 선율이 궁을 중심으로 하2, 하1, 궁, 상일, 상이로 배열된 오음음계의 계면조였다는 점을 밝혀냅니다.
그리고 이 원래의 영산회상이 정조 때 조롱 가야금보와 순조 때의 유해지 등에서 삼음 음계로 변했다는 점을 장사훈 교수는 확인합니다. 조롱 가야금보는 현재 전하는 가장 오래된 가야금 고악보이며, 유해지는 조선 후기 문신 서유구가 편찬한 악보입니다. 조롱 가야금보가 1796년에 그리고 유해지가 1806년에서 1813년 사이에 간행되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장사훈 교수가 지적하는 계면조의 변화 시기는 19세기 초엽이 됩니다. 유해지 무렵에 계면조 음계가 변했다고 한 그의 견해는 최근까지도 정설처럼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러나 근자의 계면조의 변화 시기에 대한 새로운 견해가 제기되었습니다. 김경희는 서울대 석사 논문에서 계면조의 변화가 유해지보다 앞선 어운보에서 이미 나타난 사실을 밝혔습니다. 어운보는 1779년에 편찬된 조선 후기 거문고 악보입니다. 김경희의 논문에 따르면 계면조는 황금신보까지 오음음계가 유지되었으나 늦어도 18세기 후반, 즉 어운보 시기에 이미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내용과 더불어 장사훈 교수의 견해를 추가하면 어운보 시기에 나타난 계면조 변화가 금악조료를 거쳐 19세기 초 유해지에 이르면 3, 4음 음계로 정착된 것으로 정리됩니다. 황금신보와 금악조료는 편자와 연대 미상의 거문고 악보입니다. 현재의 영산회상 중 상령산은 우조 계면조이니 위조식 명칭으로는 황종위우입니다. 황종위우란 황종이 우이며 중심음이란 의미입니다. 원래의 음계는 하이, 탁임종, 하일, 탁무역, 궁, 황종, 상일, 협종, 상이, 중려입니다. 이 곡은 유해지에서 황종, 중려, 임종의 삼음 음계로 축소됩니다. 원래 곡에서 하일, 탁, 무역과 상일, 협종이 생략되어 황종, 중려, 임종, 삼음만이 남은 형곡입니다. 그런데 현행 상령산에는 계면조의 구성음이 아닌 태주가 추가되어 황종, 태주, 중려, 임종의 사음 음계로 변화하였습니다. 장사훈 교수는 좀 더 넓은 음역을 갖기 위해 본음을 변조하여 새로운 음 태주가 음계에 들어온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런데 태주는 평조의 상일에 해당하는 음이어서 계면조가 평조화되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계면조 음계가 평조와 구별되는 결정적 특징은 궁과 상일, 그리고 궁과 하일의 관계입니다. 궁과 상일 사이의 계면조는 3율 차이이며 평조는 2율 차이입니다. 궁과 하일 사이는 계면조는 2율 차이, 평조는 3율 차이입니다. 그런데 상일과 하일이 생략되면 계면조의 특징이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평조의 상일인 태주가 추가되어 영산회상은 하일이 빠진 평조 음계 같은 인상을 줍니다.
이런 악곡은 더 이상 계면조라고 볼 수 없습니다. 오늘날의 전통 가곡은 모두 우조, 즉 평조와 계면조의 악곡입니다. 가곡의 우조는 우조 평조의 준말입니다. 우조는 우조의 차자로서 조이름이고 평조는 선법 이름인데 선법명을 생략하고 조이름만 사용한 잘못된 예입니다. 그리고 그 궁은 예나 지금이나 다름없이 황종입니다. 현전 가곡의 음역은 매우 넓어서 오늘날의 가곡만으로는 기본 음역 파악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가곡의 원형은 삭대엽이고 그 우조 삭대엽의 기본 음역은 우조이든 계면조이든 궁, 즉 황종을 중심으로 하2, 즉 탁임종에서 상삼, 즉 임종에 이릅니다. 그러므로 가곡의 음계도 궁을 중심으로 아래 위로 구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전 가곡의 평조는 예전 그대로이나 계면조는 영산회상처럼 음계가 변질되었습니다. 하1과 상1이 제거되어 음계는 하2, 궁, 상2, 상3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가곡의 계면조 음계는 더 이상 계면조의 본래 특성인 궁과 상1 사이의 삼률 차이 음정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오늘날 가곡의 계면조는 본래의 계면조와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한편 현전 가곡의 계면조는 영산회상 상령산의 계면조처럼 상일이 제거되어 사이가 많이 벌어졌던 궁황종과 상이 중려 사이에 평조의 상일 태주가 추가되지는 않았습니다. 우조 이삭대엽 버드른에는 황종, 태주, 중려, 임종, 남려의 오음이 쓰입니다. 황종은 궁이며 태주는 상일, 중려는 상이, 임종은 상삼, 남려는 상사입니다. 이 곡은 오음 음계가 다 살아있습니다. 반면 계면조 이삭대엽 언야기에는 황종, 태주, 중려, 임종, 남려가 사용됩니다. 여기서 태주와 남려는 황종 계면조, 즉 우조 계면조를 구성하는 음이 아닙니다. 계면조에서 상사는 원래 무역인데 남려로 음이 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태주는 두 번밖에 사용되지 않았으니 장상훈 교수의 주장대로 원래의 음이 변조된 임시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면조에서 태주가 추가되지 않았더라도 상일 협종이 빠져서 계면조의 특징인 궁과 상일 사이의 삼률 차이는 악곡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황준영 교수의 지적대로 오늘날의 계면조는 본래의 계면조와 성격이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계면조가 조선 후기의 오음 음계에서 삼사음 음계로 변화된 사실은 장상훈 교수 등 선학에 의해 이미 밝혀졌습니다.
이후에도 여러 후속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계면조의 변화가 구체적으로 어떠한 과정을 거쳐 일어났는지 논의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물음은 아예 제기되지도 않았습니다. 계면조의 음계 변화는 음을 하나 혹은 둘을 탈락시켜 악곡을 단조롭게 만듭니다. 더 나아가 상일음이 제거되어 계면조의 특징이 사라지면서 평조와 계면조의 구별조차 희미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 점이 국악을 지루하게 만드는 하나의 요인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국악을 현대화하여 대중화하려면 국악 악곡을 단조롭게 만든 근본 원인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계면조의 변질 문제는 더욱 연구되어야 할 주제인 것입니다. 재민이의 신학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